반갑습니다. K리그 원 이십 라운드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의 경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오 대 일로 원정팀 서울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서울은 이날 승리로 이천십칠 년 칠월 이후 처음으로 전북현대를 꺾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전주성에서는 팔 년 만에 승리라고 합니다. 이날 경기는 초반부터 어, 기세에서 좀 갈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서울은 전반 이 분 만에 일류첸코의 골키퍼와 일 대일 찬스, 이어진 상황에서 린가드의 두 번의 날카로운 슈팅이 나왔습니다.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초반 분위기를 가져오는 데는 충분했죠. 네, 이후 전북은 수비 라인을 굉장히 뒤로 좀 내렸는데요. 수비 라인을 쓰리백으로 좀 가져 나오면서 후방을 튼튼히 지켰고, 어, 결국 이는 중원 싸움에도 영향을 좀 끼쳤습니다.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사이에 거리가 좀 멀다 보니까 빌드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세컨 볼 싸움에서도 굉장히 좀 밀리면서 서울의 좀 허리 싸움에서 고전하는 모습으로 나왔네요. 서울은 반대로 중원에 여유가 생기자 뭐 린가드를 필두로 이승모, 류재문, 한승규 등이 자유롭게 볼을 차면서 플레이를 했죠. 또 린가드는 이날도 원터치 패스, 어, 굉장히 좋은 모습 강원에프씨전에도 보여줬는데 그런 원터치 패스로 군더더기 없는 중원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확실히 프리미어리그 출신답게 동료를 잘 활용할 줄 알고 또 동료들이 편하게 쉽게 볼을 찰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들을 너무나도 잘했습니다. 그럼 린가드의 이날 활약 잠깐만 좀 살펴볼게요. 어, 이 장면은 이승모 선수와 원투 패스를 두 번이나 원터치로 이렇게 가져가면서 탈압박 그리고 반대 전환까지 하는 모습이고요. 또 중원에서 간결하게 동료가 받고 다음 플레이를 하기 편하도록 린가드가 간결하게 내주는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또 이건 현장에서 보면서 굉장히 좀 감탄했던 그런 순간적인 플레이였는데 어, 린가드가 첫 터치 하나로 수비를 단번에 따돌리고 전진을 했습니다. 볼을 받을 때 수비를 따돌리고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첫 터치를 아주 심플하게 딱 하다 보니까 그 다음 플레이가 굉장히 수월하게 이루어졌죠. 또 이승모가 볼을 뺏자마자 린가드가 원터치로 내주면서 공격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린가드는 이렇게 좀 플레이를 굉장히 물 흐르듯 서울의 중원에서 굉장히 좀 유기적인 그런 기점 역할을 하면서 서울의 공격을 이끌었네요. 그럼 골 장면도 함께 보실게요. 네, 선제골은 전반 이십삼 분 서울의 코너킥 상황에서 나왔는데요. 권완규 선수가 헤딩으로 첫 번째 골을 득점을 했네요. 권완규가 강상우 선수 뒤에 있다가 뒤로 빠져서 돌아 들어가면서 구자룡을 따돌렸는데요. 권완규의 움직임이 워낙 좋다 보니까 구자룡이 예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두 번째 골의 기점은 린가드였네요. 골킥이 흐른 거를 린가드가 발을 갖다 댄 후에 전력으로 압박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스로인을 얻어냈는데 이어진 상황에서 린가드가 이제 백힐로 내준 것이 류재문에게 굉장히 절묘하게 연결이 됐고, 류재문의 크로스를 일류첸코가 잡은 다음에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한승규에게 내주고 한승규가 오른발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또 세 번째 골은 김진수의 퇴장이 빌미가 되었습니다. 후반 십 분 발을 높이 들고 최준의 옆구리를 가격한 김진수가 on-field review 끝에 퇴장 명령을 받았는데요. 그 자리에서 얻은 프리킥을 린가드가 처리를 했고 이를 이승모가 오른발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삼 대 영으로 달아나는 골이었어요. 네, 한 명이 부족했던 전북은 세트피스를 노렸습니다. 그리고 후반 이십 분 코너킥에서 정태욱의 패스를 받은 티아고가 만회골을 터뜨렸습니다. 실점 이후에 김기동 감독은 전북의 흐름을 내주지 않기 위해서 곧바로 강성진과 팔로세비치를 투입을 했고 후반 삼십칠 분에는 호날두 선수도 투입을 했습니다. 이런 교체 카드는 또 대성공이었는데요. 호날두는 역습 상황에서 강성진의 슈팅이 골키퍼 맞고 나오자 잘 접고 오른발로 때렸지만 허공으로 치솟고 <laughs> 말았습니다. 하지만 감각을 조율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일 분 정도 뒤에는 자신의 능력을 입증을 했는데 자신의 스피드로 오른쪽으로 허문 뒤에 강성진의 득점을 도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준 쪽으로 볼이 향하고 최준이 볼을 잡을 때 호날두는 벌써부터 공간을 파고들어서 볼을 받기 위한 그런 시동을 걸죠. 네, 그리고 추가 시간에는 경합 도중에 어깨에 통증을 좀 느끼면서 한참 치료를 받았는데 치료 후에는 다시 경기에 들어가서 득점까지 뽑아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이었는데요. 팔로세비치의 패스를 호날두가 받으면서 몸싸움을 살짝 이겨냈고 이후에 툭툭 치고 들어가면서 스피드로 정태욱을 따돌리고 한번 접어서 각을 만든 후에 오른발로 깔끔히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호날두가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장신인데 스피드가 굉장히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보니까 성큼성큼 뛰면서 그런 달려가는 그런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선수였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이제 정태욱 선수가 좀 스피드가 느린 것도 조금 아쉬웠지만 어, 구자룡 선수의 커버 플레이가 그것도 조금 아쉬웠네요. 어차피 지금 호날두가 오른발을 잘 쓰기 때문에 오른발로 접을 것이 좀 예상이 됐는데 조금만 빨리 따라갔으면 커버가 됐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 선수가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것을 보여줬는데요. 저희가 다음 주쯤 콘텐츠가 하나 나갈 거긴 한데 호날두 선수가 어떻게 에프씨서울에 입단을 하게 됐는지 그런 비하인드 그런 이야기를 조금 나눠봤는데 김진규 전력강화 실장이 처음으로 선택한 선수가 호날두라고 해요. 두 경기 만에 일 골 일 도움 맹활약을 펼쳐줬네요. 끝으로 전북현대 얘기도 잠깐 해보겠습니다. 어, 전북은 이날도 좋지 않은 경기력이 나왔는데 어, 김두현 감독 부임 이후에 여전히 무기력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도 쓰리백으로 나와서 안현범을 최전방까지 쭉 올리면서 뭔가 오른쪽 측면을 좀 노리고자 했었는데 그런 전술이 이제 뭐 그 서울의 왼쪽 수비수인 강상우라든지 아니면 뭐 센터백 박성훈 이런 선수들한테 좀 막히면서 어, 잘 먹혀들지 않고 말았네요. 또 몇몇 안 되는 그런 몇 번 안 되는 그런 찬스들을 좀 놓치면서 분위기가 많이 좀 다운이 됐는데 전반 삼십 분에는 이영재 선수가 볼을 커트해낸 이후에 드리블 돌파 후에 자신의 장기인 왼발 슈팅을 때렸지만 골대를 아주 살짝 빗나가고 말았네요. 그리고 또 전반 막판에는 이수빈이 볼을 빼낸 후에 이제 얼리 크로스를 시도했고 어, 티아고가 굉장히 타이밍 좋게 헤딩 그 슈팅을 연결했지만 이것도 빗나가면서 전북이 득점에 실패를 했습니다. 또 전북은 이날 경기에서 굉장히 또 패스미스 많이 범하면서 좀 자멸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선수들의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었고 또 상대 압박에 좀 허둥대면서 패스 미스를 좀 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 에르난데스 선수가 뭐 기존 선수들 간의 호흡이 잘 맞지 않으면서 공격 그 측면에서 굉장히 좀 패스미스가 좀 결정적인 게 한 두어 차례 나오기도 했죠. 네, 이는 김두현 감독도 좀 지적하면서 아쉬워했던 내용이기도 한데, 김두현 감독은 경기 끝나고 선수들이 굉장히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경기의 그 기세에서 많이 밀리고 또 실수도 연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서울은 전북을 오 대 일로 꺾으면서 지긋지긋한 징크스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김기동 감독의 축구 기동볼이 점차 이제 서울의 그 색깔이 좀 입혀가는 모습인데, 어, 김기동 감독은 그렇지만 아직 만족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끈끈함 이런 것들은 뭐 울산전 후반부터 좀 나오기는 했지만 뭐 아직은 좀 세밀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고 해요. 네, 그렇지만 이제 수비에서 공격으로 그 전환하는 속도 이런 것들은 일 라운드 로빈 때보다는 훨씬 좋아졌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런 흐름들, 좋은 흐름들이 잘 이어간다면 서울이 또 상위권에 도전해보는 것도 네, 금방 또 그렇게 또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이십 라운드 전북과 서울의 경기를 리뷰해보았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